천 개의 언덕이 있다는 르완다. 산고개에 사는 마을 사람들이 무슨 일인지 모두 모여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한 곳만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요. 마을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던 것은 다름 아닌 소였습니다. 아니, 대체 이 소가 뭐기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인 걸까요?
Nabo bazoroza abandi, igikorwa kigenda gikurikirana gutyo, kuko mu muco wa Kinyarwanda turorozanya.
월드비전을 통해 처음 분양받은 소는 아저씨에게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Ngo nawe tuyimuhereze, nawe yunguke nk'uko nanjye nungutse. Pe, ibyo babyumva kubi koko, babishyira mu bikorwa. None kuri uyu munsi nanjye nkaba nifuza ko
시간이 흘러 어미소는 새끼를 낳았고 이제 그 새끼소도 어미소처럼 마을 주민 중 누군가의 집으로 가서 큰 도움이 되어줄 차례입니다.
ku rugo.
구불구불 고개를 넘어 마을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드디어 소가 도착했습니다. 모두가 기다렸던 시간입니다. 과연 누가 소의 주인이 되는 걸까요? 일렬로 쭉 서 있는 후보자들. 주민들은 이들 중 누가 소의 주인이 되는 것이 좋을지 생각한 후에 과감하게 한 표를 행사합니다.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소의 주인이 투명하고 민주적으로 결정됩니다.
Wagize 9, nimwihe amashyi, murakoze cyane.
온 마을을 떠들썩하게 했던 소의 주인은 바로 이분이네요.
Nishimye cyane kuko bampisemo bakangirira icyizere, bakantora, nkaba mbonye inka. Imana ishimwe cyane.
소는 새 주인을 따라 구불구불 고개를 또 넘어갑니다. 이 마을 고개마다 소의 울음소리가 가득한 날이 곧 오겠죠? 이 소도 언젠가 새끼를 낳을 것이고 그럼 그 새끼소 역시 도움이 필요한 또 다른 마을 주민에게 가게 될 테니까요. 한 마리의 소가 온 마을을 웃게 해줍니다. 산곡의 마을 사람들이 대답합니다.